셀룰라이트는 엉덩이, 허벅지, 복부에 울퉁불퉁하게 생긴 지방 덩어리 같은 것을 말한다. 여성형 지방이영양증, gynoid lipodystrophy 이라고도 알려져 있지만 그냥 흔히 오렌지 껍질 피부라고 부른다. 셀룰라이트가 있는 부분이 울퉁불퉁 한 오렌지 껍질과 닮았다는 데서 유래되었다. 이 글에서는 셀룰라이트를 악화시키는 육 가지 음식에 대해 설명한다. 셀룰라이트는 남성보다는 여성들에게 더 흔하게 나타나며 보통 사춘기 때부터 생긴다. 과체중이거나 호르몬 불균형인 경우 셀룰라이트가 더 생기기 쉽다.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것 자체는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만 림프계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거나 체액 저류나 염증성 장애가 있는 상태일 수 있다. 그리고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지만 특정 음식을 정기적으로 먹으면 상태가 더 악화될 수 있다. 어떤 음식이 셀룰라이트를 더 악화시키는 걸까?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원인. 셀룰라이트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될 때 생기는 피하 조직의 염증이다. 나아가 이로 인해 독소뿐만 아니라 피부 아래에 지방 조직이 쌓이게 된다. 위험 요인. 셀룰라이트는 하나의 특정 원인으로 인해 생기는 것이 아니다. 하나 이상의 요소가 복합적으로 해당되는 경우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이를테면 다음과 같다. 과체중이나 비만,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 흡연과 음주, 혈액순환이 안 되는 꽉 끼는 옷을 입는 것, 편식, 갑작스러운 호르몬 변화, 사춘기, 임신이나 폐경, 체액, 저류, 경구 피임약 복용. 셀룰라이트의 영향으로 나타나는 증상. 셀룰라이트는 오렌지 껍질처럼 피부가 울퉁불퉁해지는 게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다. 그 외 다른 증상은 다 음과 같다. 피부 탄력 상실, 통증과 염증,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부에 움푹 들어간 부분, 이 생긴 피부색이 핑크색으로 된 피부 표면이 울퉁불퉁해짐. 셀룰라이트를 악화시키는 음식. 해독 효과가 있어 셀룰라이트 감소를 촉진하는 음식이 있는 반면 포화지방, 설탕, 화학 첨가물이 풍부해 셀룰라이트를 더 악화시키는 음식도 있다. 하나씩 알아보기로 하자. 일. 가공육. 가공육은 언제나 신선해 보이고 조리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으며 맛있다. 하지만 밀가루, 지방, 나트륨 함량이 높아 순환기 건강에 가장 안 좋은 식품 중 하나이다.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동맥에 지질이 쌓일 수 있고 체액, 저류가 생길 수 있으며 살이 찔 수 있다. 따라서 셀룰라이트를 없애려고 하거나 셀룰라이트가 더 악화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많이 먹지 않는 게 좋다. 다음은 가공육에 포함되는 식품이다. 콜드컷, 샌드위치 햄 등으로 불리는 luncheon meat, 햄, 페퍼로니 소세지, 베이컨이 유제품. 유제품에 건강에 좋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다. 하지만 포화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셀룰라이트를 없애려고 할 때는 많이 먹지 않는 게 좋다. 포화 지방이 조직에 쌓이면 피부가 칙칙해진다. 또 유당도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유당 불내증이 있는 환자는 유제품을 먹지 않는 게 좋다. 유당 불내증이 있는데 유제품을 먹은 경우 염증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 삼. 드레싱. 조미료. 요리를 할 때 드레싱이나 조미료를 넣으면 음식이 훨씬 맛있어진다. 하지만 문제는 드레싱이나 조미료는 체내 지방을 증가시키며 체액 저류를 유발한다. 따라서 다음에 드레싱은 먹지 않는 게 좋다. 마요네즈, 케첩, 머스타드, 간장, 블랙소스. 사. 커피와 탄산음료. 커피와 일부 탄산음료에는 피부 건강을 해치는 자극 화합물인 카페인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카페인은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을 방해하고 피부를 칙칙하게 만든다. 카페인은 셀룰라이트가 생기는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하다. 커피와 탄산음료 대신 차나 무설탕 주스를 마시는 게 좋다. 오. 정제 밀가루. 정제 밀가루와 정제 밀가루로 만든 음식에는 대사를 방해하고 지방이 쌓이는 것에 영향을 미치는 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있다. 정제 밀가루로 만든 음식을 많이 먹으면 과체중이 되기 쉽고 신체 여러 부위에 셀룰라이트가 생길 수 있다. 육. 사탕. 사탕이나 단 것은 맛있긴 하나 중독성이 있다. 그리고 셀룰라이트가 더 악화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탕이나 단 것을 먹지 않는 게 좋다. 단 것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증가하고 대사에도 문제가 생긴다. 셀룰라이트를 없애려고 노력 중인가? 이제 어떤 음식이 셀룰라이트를 악화시키는지 알았으니 이런 음식을 멀리 하도록 하자. 대신 유기, 농 건강식품을 챙겨 먹어보자.